오늘은 제 취미생활을 하러 갑니다. 집을 하나 지어놨죠. 아직까지 말뚝입니다. 어이쿠. 안녕하십니까, FeelPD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얼굴을 들여내 봅니다. 저는 오늘 제 취미생활을 하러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경춘국도를 지나서 어, 대학생들의 낭만이 있었던 강촌이죠. 근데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강촌이. 이곳을 지나서 지금 홍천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꼬불꼬불한 산길을 지나서 점점 이제 목적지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
춘천에서 출발한 지 한 사십여 분 된 것 같습니다. 자, 제 취미생활은 낚시입니다. 예, 그것도 붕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딸기 그루텐 종류로 이렇게 말아봤습니다. 근데 똑같은 딸기 그루텐이 아니라 조금은 다른 배합으로 집어용 그루텐을 따로, 뭐 물론 이거 먹이용도 같이 됩니다. 그래서 그루텐 종류 세 개, 집어제 개념, 어분이죠. 총 네 가지를 가지고 오늘 낚시를 해볼 계획입니다. 오늘 제가 앉은 포인트는 자, 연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더운 여름철이다가 보니까 이런 그늘진 곳에 붕어들이 은신을 하기가 좋습니다. 음, 조금은 다른 성분을 가진 그루텐 계열. 이 떡밥 낚시는 바늘을 갖다가 두 개 정도 많이 씁니다. 특히 이쪽 그 댐 위주에는 음, 대부분 블루길 배스가 많아서 그루텐 종류를 많이 씁니다.
줌 렌즈가 있는 카메라를 가져올까 했는데, 아, 혼자서 낚시하랴 촬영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액션캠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찌올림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우리 낚시에서 가장 큰 재미는 바로 찌올림이죠. 낚시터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아, 조과가 그리 좋지 않다. 연꽃, 오, 흐드러지게 많이 피었네요. 자, 이제 해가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자마자 또 선선해집니다. 아, 근데 낮에 너무 땀을 흘려서 음, 기운이 좀 없네요. 붕어 낚시의 제일 하이라이트죠. 이 케미를 꽂는 순간, 그리고 많은 기대감, 몇 수나 할까, 한 마리 이렇게 쫙 맡겨주면은 또 그 피곤함이 싹 사라지죠. 아, 그게 낚시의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뭘까요? 어, 바로 집어제입니다. 집어제. 지금 무슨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낚시. 잡는 거랑 던지는 거 연습.
음, 어우, 제법 잘 던지시네요. 어, 어,
어, 아, 놀래라.
왜 놀랐어요?
갑자기 떨어져서.
뭐가 떨어졌어요?
낚싯대.
음, 입질인지 어떤 건지 깔짝깔짝하는 입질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원하게 올려주는 입질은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아, 새벽 두 시쯤에 음, 가서 조금 잠을 청하고 어, 지금 다섯 시 정도, 지금 다시 십오 분인데요. 음, 다시 떡밥을 달아서 어, 캐스팅하고 기다리고 있는 시간이 다시 십오 분입니다. 입질을 좀 기대하고 있는데요. 어, 아직까지 입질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 참 피곤한 낚시가 되고 있네요. 어, 과연 오늘 한 수라도 어, 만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침에 따뜻한 커피 한 잔 먹는 것도 또 낚시의 재미죠. 맛있어야 될 커피가 씁니다, 써. 하, 드디어 기록을 세우는 건가요? 여기 와서 꽝이 없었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뭐가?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가기 전까지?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안타까워, 안타까워. 하, 요따시만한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따시만한 거요.
아, 어제 오후부터 시작된 낚시 조과는 꽝입니다. 역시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붕어한테 간택을 받지 못한 거죠. 음, 또 다음에 에, 기회가 된다면은, 음, 또 시간이 되고 이러면은 와서 한번 도전을, 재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를 갖다가 애지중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붕어한테 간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만 즐거운 낚시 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